충남 서천화력선 폐철도 활용에 대한 청사진이 제시됐습니다. 서천군은 지난 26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서천화력선 폐철도 복합문화공간 조성사업 실시설계 용역 착수보고회를 열고 서천화력선 폐철도 활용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천화력선 폐선으로 발생한 유휴 공간과 도시미관 저해 환경을 주민공간으로 탈바꿈시키기 위해 마련된 서천화력선 폐철도 복합문화공간 조성사업. 사업에 따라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과 문화여가를 즐길 수 있는 기능이 결합된 복합테마 공간이 조성될 전망입니다. 이날 보고회는 노박래 군수를 비롯해 관련 실과장, 5개 마을 이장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고자로 나선 임경래 주식회사 로컬마스터 팀장은 폐선 부지를 매입해 일부 구간의 커뮤니티 센터, 마을광장, 주차장, 생태공원 등을 조성하겠다며 단계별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폐선 부지를 먼저 매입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2019년까지 폐선 부지 매입을 완료시키고, 그리고 2단계에 들어서 지금 현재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이 중심 거점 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이루어질 거고 2020년도까지 이 부분을 완성시키겠습니다. 그리고 3단계에 가서는 이 지역수요 맞춤 지원 사업과 같이 연계해서 이 특별지원금을 같이 효율적으로 좀 운영해서 2022년까지 3단계 사업으로 마무리돼서.
이어 류욱형 이재로 건축사무소 건축사의 건축설계 설명 후 질의응답을 통한 의견 수렴이 진행됐습니다. 한덕수 기획감사실장은 사업 구간이 4,554명이 살고 있는 인구 밀집 지역인 만큼 해당 구간을 명품길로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운동할 곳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보면 다 외곽으로 나가야 되니까. 근데 여기는 밀집 지역이에요. 많은 분들이 좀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밀집 지역이고 이용할 수 있는 아주 더 좋은 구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어떤 거점 공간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는 그 구간을 정말 이 기회에 명품길로 좀 조성을 해서
이와 더불어 5개 마을이 공동으로 위임하는 복합 커뮤니티 공간인 만큼 운영을 고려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준공 내지는 운영적인 측면을 좀 고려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생각이고, 거점 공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면 커뮤니티 공간을 좀 뭔가 좀 확실하게 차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에 노박래 군수 또한 서천화력선 폐철도 구간이 계획에 맞게 조성된다면 누구든 살고 싶은 곳이 될 것이라며 사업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저게요, 지금 동리부터 이 송암까지가 밀집 거주 지역인데요. 저거를 잘 해놓으면요, 저기 와서 남천에 살고 싶든 동리에 살고 싶든 중리에 살고 싶든 살고 싶은 동네가 충분히 될 수 있어요.
바다가 있고 저 관광지고 그런 데로 다 이렇게 다른 지역보다 훨씬 활성화돼 있고 한데.
한편 군은 이번 사업 추진을 위해 인구 감소 지역 통합지원 사업비 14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산책로 조성과 마을 SOC 사업과 연계해 사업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도록 지난 7월에는 지역 수요 맞춤 지원 공모 사업에 선정돼 국비 20억 원을 추가로 확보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지난 8월 28일 시작해 오는 11월 25일까지 3개월간 진행될 이번 용역은 이재로 건축사무소, 주식회사 세원 E&E가 수행하며 춘장대역 커뮤니티센터, 산책로, 광장 등의 실시 설계 등에 6,174만 5천 원의 용역비가 투입됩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